안녕하세요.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혹시 요즘 오후만 되면 아이고 힘이 없네 하시면서 사탕이나 초콜릿을 찾고 계시지 않나요? 아니면 손자, 손녀가 가져온 과자를 그냥 하나만 하시면서 드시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? 제 어머님께서도 항상 세 시만 되면 몸이 축 처져라고 하시면서 설탕 들어간 커피나 달달한 떡을 드시곤 하셨거든요. 특히 겨울에는 더 심하세요. 추우니까 몸에서 단게 당긴다고 하시면서 호빵이나 붕어빵을 자주 사오시더라고요. 그런데 왜 나이가 들수록 단 것을 더 찾게 될까요? 첫 번째 이유는 입맛이 변하기 때문이에요. 나이가 들면서 미각이 둔해지니까 더 자극적인 맛, 더 단 맛을 찾게 되는 거죠. 젊을 때는 달게 느껴졌던 것들도 나이가 들면 이게 단맛이야? 싶을 정도로 밋밋하게 느껴져요. 두 번째는 에너지 부족함을 느끼기 때문이에요. 아이고 힘이 없네 할 때 가장 빨리 에너지를 줄 수 있는 게 설탕이니까요. 오후 되면 당 떨어진다고 하시면서 사탕이나 초콜릿을 찾으시잖아요. 그런데 이게 함정이에요. 설탕을 먹으면 처음에는 확실히 기운이 나는 것 같아요. 그런데 한두 시간 지나면 오히려 더 피곤해져요. 혈당이 급격히 올라갔다가 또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이에요. 그러면 또 단 것을 찾게 되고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. 세 번째는 외로움이나 스트레스 때문이기도 해요. 달달한 걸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거든요. 혼자 계실 때가 많으니까 자연스럽게 단 음식으로 위안을 삼게 되는 거죠. 하지만 이런 습관이 우리 몸에는 정말 안 좋다는 걸 이제야 알게 되었어요. 설탕이 우리 몸에 얼마나 나쁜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. 첫째, 심장 건강에 치명적이에요. 하버드 대학교에서 대규모 연구를 했는데요. 하루에 먹는 칼로리의 사분의 일 이상을 설탕에서 얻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심혈관 질환으로 사망할 확률이 세 배나 높았어요. 무려 세 배예요. 세 배. 이게 얼마나 무서운 수치인지 아세요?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걸리는 병이 고혈압, 당뇨, 심장병 아닙니까? 이게 다 설탕과 관련이 있어요. 우리 동네 이 할아버지는 칠십 대 중반에 심근경색으로 쓰러지셨는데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이 단 음식을 너무 많이 드셨네요 라고 하시더래요. 그제서야 내가 믹스커피를 하루에 여덟 잔씩 마셨구나 하고 깨달으셨다고 해요. 둘째, 살이 더 잘 쪄요. 설탕은 몸에 빨리 흡수돼서 뇌가 아, 이제 충분히 먹었구나 신호를 보내기 전에 벌써 많이 먹게 돼요. 그래서 자꾸 과식하게 되는 거죠. 셋째, 혈압이 올라가요. 많은 분들이 짠 음식이 혈압에 안 좋다는 건 아시는데 설탕도 혈압을 올린다는 건 잘 모르세요. 설탕을 많이 먹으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이게 혈압을 높이는 원인이 돼요. 우리 어머님도 혈압약을 드시는데 병원에서 염분만 줄이지 마시고 단 것도 줄이세요 라고 하시더라고요. 처음에는 설탕이 혈압이랑 무슨 상관이야?
하셨는데 실제로 단 것을 줄이고 나니까 혈압이 더 안정되었어요. 넷째, 피부가 늙어 보여요. 설탕은 피부에 콜라겐을 망가뜨려서 주름을 더 빨리 만들어요. 나이 먹으니까 주름이 느는 거지 하고 생각하시는데 설탕 때문에 더 빨리 늙어 보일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설탕은 염증을 일으켜서 피부에 뾰루지나 트러블이 생기게 해요. 나이 들어서도 여드름이 생기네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? 설탕 때문일 가능성이 높아요. 다섯째, 기억력에도 안 좋아요. 이건 정말 무서운 얘기인데 설탕을 많이 먹으면 뇌에 염증이 생겨서 기억력이 나빠질 수 있어요. 요즘 깜빡깜빡한다 하시는 분들 혹시 단 것을 너무 많이 드시지는 않으신가요? 그럼 이제 설탕을 끊으면 어떤 좋은 일들이 생기는지 말씀드릴게요. 미국의 하버드 대학교 출신 의사인 사우라브 세티 선생님이 직접 실험을 해봤어요. 이 주 동안 설탕을 끊어보고 나서 나타난 변화를 발표했는데요. 첫 번째, 얼굴이 확실히 갸름해져요. 이 의사 선생님이 가장 놀라워한 게 이거였어요. 얼굴에 부기가 싹 빠지면서 자연스러운 얼굴형으로 돌아왔다는 거예요. 나이가 들면서 점점 얼굴이 둥글둥글해지고 부어 보이잖아요. 특히 눈 주변이 붓고 말이죠. 그런데 설탕을 끊으니까 이런 부기가 다 빠졌다고 해요. 저희 동네 김할머님 생각이 나네요. 칠십 대 중반이신데 항상 나이 먹으니까 얼굴이 너무 퉁퉁 부어서 사진 찍기가 싫어라고 하셨거든요. 그런데 손자가 가져다주는 단 음식들을 줄이고 나서 정말 얼굴이 많이 갸름해지셨어요. 왜 이런 일이 생기는지 아세요? 설탕을 많이 먹으면 몸 안에 염증이 생기고 이 염증 때문에 얼굴이 붓는 거예요. 특히 눈 주변은 피부가 얇아서 염증의 영향을 더 많이 받아요. 설탕을 끊으면 염증이 줄어들면서 자연스럽게 부기도 빠지는 거죠. 두 번째, 뱃살이 확실히 줄어들어요. 이것도 정말 놀라운 변화였어요. 나이가 들면서 배만 나오는 게 정말 고민이잖아요. 특히 우리 어르신들은 나이 먹으면 원래 배가 나오는 거야 하고 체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알고 보니까 설탕 때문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설탕을 줄이면 간에 쌓인 지방이 줄어들면서 뱃살도 같이 빠져요. 나이 먹으면 배 나오는 게 당연하다 생각하셨다면 이제는 생각을 바꾸셔야 해요. 세 번째, 피부가 놀라울 정도로 맑아져요. 여드름이나 뾰루지 같은 피부 트러블이 줄어들고 피부톤도 밝아져요. 칠십 대, 팔십 대에도 피부가 깨끗해질 수 있어요. 그리고 피부 탄력도 좋아져요. 설탕이 콜라겐을 파괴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설탕을 끊으면 콜라겐이 다시 만들어지면서 피부에 탄력이 생겨요. 네 번째로는 장 건강이 확실히 좋아져요. 설탕을 끊으면 장내 좋은 균들이 다시 살아나요. 그래서 소화도 잘 되고 변비도 줄어들어요. 우리 어머님이 실제로 경험하신 일인데요. 단 것을 줄이고 나서 변비가 많이 좋아지셨어요. 전에는 변비약을 자주 드셨는데 지금은 거의 드시지 않으세요. 왜 이렇게 속이 편해졌지?
하시더라고요. 다섯 번째, 혈압과 혈당이 안정돼요. 이게 가장 중요한 건데요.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도 설탕을 줄이면 혈압이 더 안정될 수 있어요. 물론 약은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셔야 해요. 여섯 번째, 에너지가 더 많아져요. 설탕을 먹으면 처음에는 기운이 나는 것 같지만 금방 떨어져요. 그런데 설탕을 끊으면 혈당이 안정돼서 하루 종일 일정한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어요. 일곱 번째, 잠을 더 잘 자게 돼요. 설탕을 많이 먹으면 밤에 잠을 설치게 돼요. 혈당이 불안정해서 그런 거예요. 설탕을 줄이면 더 깊게, 더 편안하게 잘 수 있어요. 자, 이제 많은 분들이 그래, 설탕을 끊어야 한다는 건 알겠는데 어떻게 끊어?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죠? 갑자기 확 끊으면 안 돼요. 두통이 오고 힘이 빠지고 기분도 우울해질 수 있어요. 뇌가 설탕에 익숙해져 있었는데 갑자기 없애버리니까 몸이 놀라는 거예요. 마치 금연할 때 금단 증상이 나타나는 것과 비슷해요. 단계적으로 줄여나가세요. 일 단계 가공식품부터 줄이세요. 과자, 케이크, 사탕, 초콜릿 이런 것들부터 줄여보세요. 하나만 먹으면 되겠지 생각하시지 마시고요. 집에 아예 안 두는 게 최고예요. 이 단계 음료 바꾸기. 믹스커피 대신 아메리카노나 녹차를 드세요. 처음엔 싱거울 수 있지만 일주일만 참으면 적응돼요. 삼 단계 자연 단맛 활용하기. 사과, 바나나 같은 과일의 단맛을 활용하세요. 인공 설탕 대신 자연이 주는 단맛이에요. 하지만 과일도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. 하루에 사과 반 개 정도가 적당해요. 어르신들을 위한 특별한 꿀팁을 몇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. 단백질과 섬유질이 많은 음식을 드세요. 두부, 달걀, 나물 같은 거요. 이런 걸 먹으면 혈당이 안정돼서 단 것이 덜 땡겨요. 식사를 절대 거르지 마세요. 배고프면 단 것이 더 당겨요. 특히 아침밥은 꼭 드셔야 해요. 물을 충분히 드세요. 목이 마르면 단 음료를 찾게 돼요. 하루에 여섯 잔에서 여덟 잔 정도가 좋아요. 스트레스를 다른 방법으로 푸세요. 산책, 친구와 수다, 취미활동 등으로요. 외로울 때 단 것 대신 가족이나 친구에게 전화해보세요. 잠을 충분히 주무세요. 잠이 부족하면 몸에서 단 것을 찾게 돼요. 만약 혼자서 이런 일들을 하기 어려우시다면 가족들한테 도움을 요청하세요. 나 건강해지려고 단 것 줄이는데 도와줘라고 하시면 가족들이 응원해 줄 거예요. 우리 집에서는 아버지가 설탕 끊기 시작하시니까 온 가족이 함께 동참했어요. 집에 과자나 사탕을 아예 안 두고 대신 과일이나 견과류를 준비해뒀죠. 여러분, 나이가 들수록 건강을 위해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. 단 이 주만 설탕을 줄여봐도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어요.
얼굴 부기도 빠지고 뱃살도 줄고 피부도 좋아지고 무엇보다 몸이 가벼워져요. 세계보건기구에서는 하루 설탕 섭취량을 이십오 그램 이하로 권장해요. 믹스커피 한 잔에만 설탕이 팔 그램 정도 들어있으니까 하루에 세 잔만 마셔도 벌써 권장량을 넘어버려요. 작은 변화가 큰 건강을 만들어요. 오늘 당장 어려우시다면 내일부터라도 시작해보세요. 첫 번째 주에는 믹스커피 잔 수만 줄여봐도 큰 진전이에요. 기억하세요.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. 칠십 대, 팔십 대에도 얼마든지 건강해질 수 있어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주변 어르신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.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들려주세요. 나도 이렇게 해봤는데 정말 좋아졌어. 이런 이야기들이 다른 어르신들에게 큰 힘이 될 거예요. 다음에도 어르신들의 건강한 생활을 위한 유용한 정보로 찾아뵐게요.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